파크모님, 파크모님 혹시 관찰력이 좋으십니까?
제가 또 한 킹 찰력하죠.
아, 관찰력이 좋으시다. 오른쪽에 보이시면 이제 구멍이 하나 있죠. 거기 들어가시면 미지의 세계로 가게 됩니다.
예.
그 장소로 가지 마시고요. 아직 장소로 가시게 되면은 일 분 정도 타이머가 주어지고요. 일 분 정도 이제 그 장소를 탐험합니다. 탐험한 후에 제가 장소를 바꿀 겁니다. 혹은 안 바꿀 수도 있습니다.
아, 틀린 그림 찾기를 해라.
네, 뭐가 바뀌었는지를 맞추시면 됩니다. 다섯 번 연속으로 맞추면 파크모의 승리입니다. 참고로 저 장소에서 바뀌는 건 단 한 개입니다. 혹은 안 바뀔 수도 있습니다. 이 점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일 분 동안 맵을 탐험할 시간을 드리겠습니다.
간다. 저기 이거 쉬. 아, 이거를 봐야 된다고? 와, 뭔 진짜 검.
들어보세요.
와, 이 넓은 데서 한 개 바뀐다고? 안 바뀔 수도 있고? 와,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는? 이거 바닥이 바뀌면 어떻게 맞춰 이거는? 와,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이거. 일단 봐, 일단 봐. 야, 씨. 아니, 미... <laughs> 아, 어이가 없네. 아, 이게 끝인가 여기가? 아, 씨. 아, 오케이.
끝났습니다. 자, 그러면 바뀌었을 수도 있고 안 바뀌었을 수도 있습니다. 파크몬의 관찰력을 믿겠습니다.
아, 안 바뀔 수도 있다는 게 저게 진짜 겁내.
자, 행운을 빕니다. 가시죠.
간.
자, 타이머 스탑.
어, 요, 요거, 이거 바뀐 것 같은데? 운터씨 이거 바뀌었어요.
아, 지금 말하면 안 됩니다. 이따 끝나고 말해, 말해주세요.
아, 그래요?
네.
아, 끝나고 얘기를 해달라고? 쉽게 한다 그랬으니까 설마 바닥을 바꿔놨겠어? 운터가 그렇게 쓰레기는 아니겠지. 운터가 그렇게까지 쓰레기는 아니겠지. 하... 설마 바닥을 바꿔놨겠어?
난 나의 기억력을 믿네. 뭐야, time over예요? 끝났어요? Time over네.
안녕하세요, 파크모님. 자, 바뀌었습니까? 안 바뀌었습니까?
바뀌었어요.
뭐가 바뀌었습니까?
그 들어가자마자 있는 그 맨 위에 꼭대기에 천장에 붙어있는 그 노란색 간판 같은 거 있잖아요.
네.
그게 바뀌었어요.
틀렸습니다. 잠깐만, 이거 바뀌긴 바뀌었으니까 정답으로 해야 되나? 아, 뭐가 바뀌었는지는 안 맞춰도 돼요. 바뀐 걸 맞추면 어, 그거만.
아, 바뀌었나 안 바뀌었나만?
오케이, 오케이.
아, 오케이 오케이.
일단 바뀐 건 맞아요. 뭔가 바뀌었습니다.
네, 바뀌었어요.
일단 정답이고요. 바뀐 게 맞습니다. 정답이고요.
오케이.
뭐가 바뀌었냐? 운터가 뛰지 않고 걸었습니다. 자, 다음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, 그걸 어떻게 맞추냐고! 아니, 뭘 그딴 게 바뀌어!
<laughs> 아, 나, 내가 걸었잖아! 이걸 유심히 안 봐? 아, 나 어이가 없네. 자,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동해주세요. 아, 저, 저 먼저 가 있을게요.
간다.
네.
아, 지금은 아직 바뀌기 전인 거죠? 바꾸기 전에. 왜 대답이 없어? 왜 대답이 없는 거야 도대체? 아, 저 또 이상한 짓 하는 거 아니야 저거? 아,
안녕하세요, 파크모님. 자, 바뀌었을까요? 안 바뀌었을까요?
아 뭐야? 한 거였어?
네, 당연하죠.
아, 다, 다시 보여준 게 아니고?
아, 예시는 맨 처음에 있었던 거예요.
아, 거기서 기억을 해서 하라고?
네.
바뀌었어요.
바뀌었습니까?
예.
정답입니다. 바뀌었습니다. 뭐가 바뀌었냐? 역사 내에 보시면 그 포스터 있었죠, 포스터.
예.
네, 거기에 점 하나가 없어졌습니다. 다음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있던 점 하나가 없어졌습니다.
야, 이씨.
<laughs>
어떻게 맞추냐고 도대체. 야, 정확하게 정답을 맞춘 것도 아니라 그냥 변했냐 안 변했냐 이걸 해갖고 사실상 오십 대 오십 찍기 아니냐고 이거는.
자, 됐습니다. 자, 준, 준비하세요. 네, 출발하면 출발하시면 말하면 됩니다.
자, 출발할게요.
네.
야, 이제 뭘 봐야 되냐 도대체.
아, 뭘 봐야 돼 이걸. 환장하겠네. 아이씨.
안녕하세요, 파크모님. 바뀌었을까요? 안 바뀌었을까요?
바뀌었어요.
바뀌었습니까?
예.
뭐가 바뀌었습니까?
그 자석석 붙어있는 위치요.
정확하게 정답입니다. 다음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
후.
이런 식이에요. 이렇게 잘하시네.
그래, 이런 식으로 바뀌어야지. 뭐 점이 없어지고 뭐 뭐요?
<laughs>
운터가 걸어오네요?
두 번 안에 못 맞추시면 파크모는 실패입니다. 실패가 처음부터 하셔야 돼요.
아, 뭐 처음부터 해요. 진짜 바닥을 바꾸는 그런 파렴치한 짓은 하지 않겠지 진짜로.
몰라요 그건.
간다.
네.
저 바꿔놓은 것도 돌아왔네 또 위치가. 아, 아, 아이 진짜.
안녕하세요, 파크모님. 반갑습니다. 바뀌었을까요? 안 바뀌었을까요?
아, 그러면 바뀐 게 없어요.
바뀐 게 없어요.
예.
틀렸습니다. 바뀐 건 있었습니다.
바뀐 게 있다고?
네.
뭐가 바뀌었어?
운터가 <laughs> 마지막에 점프를 튀었습니다.
아니 그건 제가 안 보이는데 어떡해요?
아, 꼼꼼히 봤어야죠!
아니 그걸 어떻게 맞춰?
문...
아니 딴 데 보고 있는데 그걸 어떻게 보냐고.
다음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나 미쳐버리겠네 진짜로.
<laughs> 자, 들어가시면 타이머가 작동됩니다.
간다.
네.
아, 놀래라 씨.
그래서 파크모님 반갑습니다.
바뀌었을까요? 안 바뀌었을까요? 뭐가 바뀌었어요?
바뀌었어요. 그 뒤에 command 소리가 추가됐어요.
맞습니다. 파크모한테 토템 소리가 났습니다. 다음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뭘 또 다음으로 가요. 다섯 개만 하는 거 아니었냐고.
아니, 못 맞췄으니까 다시 해야지 처음부터.
아, 뭘 처음부터 다시 해!
오케이, 됐습니다. 마지막 마지막.
간다.
이건 진짜 맞춰줘. 이건 진짜 쉽다.
간다.
안녕하세요, 파크모님.
진짜 죽을래 진짜로?
뭐가 바뀌었습니까? <laughs>
네가 소리 지른 거요.
정답입니다, 파크모.
아 진짜, 아 진짜 뚝배기 말했다 진짜로. 와.
놀랐어요?
아, 사람이 놀라지 안 놀라요 그러면?
<laughs> 지금까지 파크모의 팔 번 출구였습니다.
아말 팔 번 출구야 또.